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완전함이라는 것은 성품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흠잡을 것이 하나도 없는 문자 그대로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하는 어떤 그런 완전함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시선을 보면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지적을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최근 거룩 운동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박물관에 놓아둘 특별히 거룩한 그 부류들을 만들어내시는 것처럼 잘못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교회가 되었든 아니면 각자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보면서 내가 생각할 때 완전함이란 정말 흠이 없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어딘가에 이렇게 탁 내놓아도 정말 부끄럽지 않을 만한 그러한 상태를 가진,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그러한 신앙의 완벽함을 가진 그러한 특별한 부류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도달한 사람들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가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그러한 것이 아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완전은 그러한 모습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관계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 그리고 나의 환경과 처지와 상황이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그러한 것이 그리스도의 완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과 신앙적인 나의 태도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내 신앙의 동기, 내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완전에 대한 부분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좀 투박하고 흠집이 있고 때로는 삶의 고난 때문에 조금은 내가 완벽하지 않아요. 겉으로 볼 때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그래서 내가 완벽하진 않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제가 좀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하면 하나님, 내가 주님 손에 붙들려서 주님께 쓰임 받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써주십시오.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붙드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이 사람이, 바로 이 아들이, 이 딸이 완전한 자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기준에서 완벽한 어떤 그 기준에 부합된 그러한 상태가 완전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할 때 두 손 들고 나가서 주님 나를 써주십시오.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제가 쓰임 받겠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것입니다. 관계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 우리 감리교회를 창시하신 우리 존 웨슬리 목사님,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해서 굉장히 탁월한 해석을 해주셨는데, 그는 인간이 육신을 입고 있는 한 무지나 연약함으로 인한 실수는 피할 수 없다, 필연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웨슬리가 말한 완전함은 행위나 상태의 무결점이 아니라 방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동기의 순수함, 즉 온전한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닥치거나 병이 들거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태 속에서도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열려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작정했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완전의 시작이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시선에 나온 것처럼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상관없이 진실로 주님께 당신 자신을 완전히 맡겼는가, 그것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이 낫는 것이 거룩의 완전의 증거가 아니라 질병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것이 거룩함이고 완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요, 자신이 달려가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신약학 박사인 고든 피 박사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하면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미와 아직의 긴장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바울이 달리는 이유는 그가 1등을 해서 상을 얻기 위해서 달리는 게 아니다. 이미 예수님이 바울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그 은혜에 반응하여서 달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성도들이 이것을 좀 거꾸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거룩한 삶을 살고 완벽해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거룩해지면 내가 너를 붙잡겠다, 그게 아니라 내가 이미 너를 선택하였고 붙잡고 있으니 나를 향해 달려와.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의 완전함은 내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나를 붙잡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그 자체가 완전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의 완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완전 가운데 내가 머물러 있어도 여전히 우리는 아플 수 있고 여전히 실수하고 여전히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붙잡고 계신 주님의 손길을 놓지 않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다. 그렇다면 저는 이 지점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그럼 우리는 왜 거룩해져야 하는가? 왜 완전함을 향하여서 달려가야 하는가? 이미 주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우리는 그 관계 안에서 마음을 열고 내 모습이 비록 이러할지라도 여전히 아프고 실패가 있고 실수가 있어도 마음을 열고 주님께 달려가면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데 왜 우리는 계속해서 이 완전함을 향하여서 달려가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오스왈드 챔버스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 우리에게 전해주시는데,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갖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오스왈드 챔버스는 굉장히 이런 그 성화 중심의 삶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C.S. 루이스가 그의 저서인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 부분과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는 살면서 지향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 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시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게 뭐냐면 작은 예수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작은 예수로 살아가야 한다. 우리가 완벽한 어떤 누군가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처럼 되어야 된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우리를 볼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있다면, 정말 예수의 제자로 살아간다면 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엿볼 수 있어야 한다. 진정한 거룩은, 완전은 나의 유용성이나 화려함은 가려지고 오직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만 드러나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실까? 그렇게 궁금하게 만드는 삶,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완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은 증명하려고 애쓰는 것도 아니고 애쓴다고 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내 삶의 고난이나 질병이 나의 믿음이 부족하게 보이는 것, 그러한 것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런 해석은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박물관의 어떤 전시품처럼 그렇게 모셔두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를 깨뜨리시고 때로는 거친 들판으로 보내어서 포도주처럼 으깨어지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시되기 위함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는 생명수로 사용되기 위해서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실 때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고 말씀하시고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가 얼마나 완벽한지, 오늘 기도하시면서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얼마나 완벽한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 손에 붙들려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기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완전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음에 묵상 질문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그리스도 완전, 이거는 뭐 이렇게 짧은 15분, 10분의 시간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이게 얼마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묵상 질문 보시면, 당신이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박물관의 전시품처럼 흠없고 완전해 보이는 모습입니까? 아니면 비록 삶의 고난으로 투박하고 찌그러졌을지라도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쓰실 수 있도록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순전한 동기와 준비된 상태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건 다 잊으셔도 되는데 그냥 그거 하나만 <laughs> 기억하십시오. 내 상태의 어떠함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냥 하나님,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할 때 손 들고 나가는 거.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죠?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 소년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면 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나를 사용하여 작은 예수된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보내셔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완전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꿈꾸었던 완전이 박물관의 전시품처럼 흠없는 상태를 자랑하려는 교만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들의 외적인 완벽함을 증명하려 애쓰며 조금이라도 찌그러지거나 흠집이 날까봐 전전긍긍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진정한 완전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님이 얼마나 마음껏 나를 쓰실 수 있는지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비록 고난과 질병으로 내 삶이 투박하고 연약할지라도 내 마음의 중심이 언제나 주님을 향해 온전히 열려있기를 원합니다.
이미 나를 붙잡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또한 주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끝까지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통해 내 자신이 아닌 나를 붙들고 사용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고 기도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